자, IT조선 자동차 기자 박진우입니다. 오늘 저희가 시승하고 있는 차는 먼저 운전대에 앉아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말씀을 드리게 됐는데요. 니로 EV입니다. 기아차의 전기차죠. 니로 EV이고 요새 이 SUV 형태의 전기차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현대차의 코나 일렉트릭이 아주 대표적인 차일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테슬라의 모델 X라는 차도 전기 SUV로 아주 유명하죠.
어린이 보호구역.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기아차의 니로 EV까지. 역시 전기차라고 하면은 시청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엔진이 없잖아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래서 엔진이라는 기계 장치가 뭔가 연료를 폭발해서 나는 힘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반면에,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에 충전된 전기를 가지고 우리가 예전에 가지고 놀았던 미니카에 들어있는 그런 전기 모터를 돌려서 바퀴를 굴리는 그런 식의 동력 전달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전기 모터가 돌아가는 소리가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차를 타고 있을 때, 특히 정지하고 있을 때 어떤 진동이나 소음 같은 것들이 완전히 차단됐다라고 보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같은 크기의 차라고 하더라도, 비슷한 성능의 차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조용하고 진동이 없는 차로서 좀 각광을 받고 있는데, 역시 전기차의 장점이라고 하면 좀 그런 부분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킬로미터
전기차 하면은 특유의 높은 토크가 장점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현재 지금 시가지 도심 지역을 운행하고 있는데, 이게 좀 가속하는 맛이 굉장히 훌륭하게 느껴집니다. 이게 팍팍 치고 나가는 좀 느낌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운전의 재미가 되려 이 엔진차에 비해서 좀 있는 것 같아요.
차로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
자, 이 구간에서는 크루즈 컨트롤을 좀 운영을 해볼게요. 지금 크루즈 컨트롤 세팅을 이 도로의 제한 속도인 80km로 세팅을 해놓고요. 얼마나 부분 자율주행의 기능들이 잘 들어가 있나. 현대차에서는 스마트 센스라고 불리는 ADAS, 그러니까 Advanced Driver Assistant System을 줄여서 이제 ADAS라고 부르는데, 기아차는 이걸 Drive Wise라고 부릅니다. 차로 이탈 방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추돌 방지, 정발 충돌 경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그 다음에 smart cruise control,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뭐 이런저런 아주 각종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첨단 장치라고 보이게 되는데요. 보통 고속도로에서 이 기능을 좀 수행을 하면 굉장히 좀 편합니다. 이런 고속화도로에서 이 기능 키면은 진짜로 앞쪽의 상황을 이 차가 모니터링해서 카메라와 센서로 모니터링을 한 다음에 앞쪽 돌발 상황에 대처를 해주고요. 조금 운전자의 주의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차선을 이탈할 경우에는 스티어링 휠을 직접 돌려서 차로를 유지시켜 주는데, 이게 오래 가지는 않습니다. 한 15초 내외라고 보여지는데요. 핸들을 잡으라는 경고 메시지가 뜨면서 핸들을 잡으면 다시 즉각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 또 알아서 주행을 하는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 이런 기능들이 이제는 신차에 점점 적용이 되어 가고 있고, 또 이제 활용 폭이 넓어지면서 기술이 인간을 이롭게 하는 어떤 기술의 혜택을 충분히 우리 소비자들께서는 좀 만끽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현재 대중 브랜드라고 불리는 혼다, 토요타 등과 비교해도 수준이 월등히 높다라고 보여져요. 근데 이게 뭐냐면, 혼다나 도요타 같은 차들은 이 기능을 넣으려면 돈을 굉장히 많이 들여야 돼요. 옵션 비용을. 근데 현대기아차는 옵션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이 기능을 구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의선 부회장이 했던 얘기가 있죠. 자율주행의 대중화를 가기 위한 한 발짝이 바로 이런 스마트 센스나 Drive Wise가 아닌가 싶고요. 이런 부분은 그 모든 소비자에게 혜택이 돌아간다라는 점에서 충분히 칭찬을 해도 좋을 듯 합니다.
약 200m 80km.
우리가 뭐 그 회사의 도덕성에 대해서 지금 논하자는 게 아니라 제품에 대해서를 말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충분히 긍정적인 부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니로 전기차, 그러니까 니로 EV를 살펴보시면 전반적으로 니로 하이브리드와 디자인이 동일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차이점을 찾아내보자고 한다면 역시 그릴이 전기차 전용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통 일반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으로 공기가 들어가면서 엔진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데, 전기차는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닫아놔서 공기 저항을 최대한 줄이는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고요. 보시면 전기 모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구가 바로 여기를 열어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가방 안에 급속 충전기를 위한 콘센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제가 이거 좀 열어보면 이렇게 상당히 좀 귀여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쪽에 이걸 열어서 이렇게 직접 꽂고, 이쪽은 전기 콘센트에 연결을 하면 바로 이제 충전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범퍼 같은 데 보시면 이게 전기차임을 알 수 있게 하는 이런 파란색 가니쉬가 되어 있고요. 역시 전기차 전용 번호판을 달고 있고, 이렇게 돌아가시면 니로 하이브리드가 조금 각진 인상이라고 생각되는 것에 비해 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공기 역학적으로 조금 더 둥글둥글하게 디자인이 됐다라는 점을 좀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을 보시더라도 니로 하이브리드 버전과 큰 차이가 없다라는 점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전기차라고 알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이 바로 이 레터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 앞범퍼와 마찬가지로 전기차 전용 디자인으로서 이 푸른색 가니쉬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아차는 니로의 적재 용량이 굉장히 넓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보더라도 배터리를 아주 밑으로 다 깔아놨기 때문에 적재 공간 좀 훌륭하게 갖춰놨다고 볼 수 있겠고, 역시 이 급속 충전기는 여기에 이렇게 설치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면 원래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어야 할 자리인데 최근 추세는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적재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아쉬운 점은 이게 좀 자동이었으면 좋겠는데, 내 차는 자동인데 <laughs> 했으면 좋겠고요. 뭐 이런 부분 다 공기 역학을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친환경차의 핵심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휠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역시 공기의 흐름을 잘 타고 넘을 수 있도록, 이쪽에서 들어가는 공기가 바깥쪽으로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고, 오늘 또 미디어 시승회라고 이 타이어 겉면에 엄청나게 뭐 광칠을 해놨네요. 네. 전반적인 분위기는 니로의 하이브리드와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간중간에 전기차만을 위한 요소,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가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릴은 완전히 닫혀 있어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구조, 그리고 그 그릴의 한쪽 끝에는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구가 들어있다. 여기까지가 니로 디자인의 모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기판은 완전히 디지털화가 돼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그래픽으로 그려지고 있는데, 가장 왼쪽을 보시면은 430이라고 아주 크게 적혀 있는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현재 주행을 할 수 있는 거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나의 운전 모드로 해놔 가지고 정보들을 보고 있는데, 뭐 경제운전 86%, 보통운전 14%고 비경제운전 빵 프로니까 제가 상당히 친환경적인 운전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많은 정보들이 이쪽에 표시됩니다. 내비게이션 정보도 표시되고요.
그 다음은 뭐 타이어 공기압, 그다음에 운전자 주의 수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이 되어 있고, 여기서 스티어링 휠에 버튼을 누르면 뭐 차간거리도 유지할 수 있고요. 제가 의도하지 않는 상황에서 차선을 이탈하면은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에 의해서 차가 경고를 또 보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설정 기능이 있고, 이 자동차 이제 정보에 관한 부분인데, 여기 보면 뭐 주행 정보도 볼 수 있고요. 누적 정보, 연비 정보. 제가 이제 1kW당 한 8.6km 정도 주행하는 운전 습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능들도 많고 뭐 써야 될 편의 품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버튼들이 너무 현란하다라는 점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 뭐 니로 EV뿐만 아니라 최근에 나오는 신차들은 굉장히 이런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center fascia 보시면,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 단추들이 너무 많아요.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저는 게다가 기아차나 현대차의 디자인에 있어서 물론 이게 글씨로 써져 있어야 더 좀 이해하기 편하다라는 장점은 있습니다만, 지나치게 글자가 많고 이게 또 영어로 써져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아이콘화하면 어떨까라는 좀 생각도 들게 합니다.
약 300m 제2차로 방면 우회전하세요.
너무 현란하고 눈을 좀 이게 뭐 운전자의 어떤 집중을 좀 방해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뭐 하이 글로시로 처리하고 큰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뭐 공조, 풀 오토, 에어컨 뭐 들어간 거 다 좋은데, 좀 이 단추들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좀 이제는 현대차에서도 이 center fascia 디자인을 좀 고민하실 때가 왔다. 좀 간결한 디자인으로 고민하실 때가 왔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여기만 지금 봐더라도 어림잡아서 아이콘과 글자들이 너무 현란하게 막 펼쳐져 있기 때문에 눈이 좀 아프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좀 멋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바로 요 디자인입니다. 이 조그 셔틀 모양의 drive select 버튼 뭐 이런 것들은 이 전기차다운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보여지고요. 전기차 장점이 또 뭐겠습니까? 이 기계식의 변속기가 필요 없어서 이쪽 부분의 공간을 굉장히 많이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 지금 니로 EV를 보더라도 이쪽에 drive select 다이얼 밑쪽에는 수납 공간으로 돼 있고요.
잠시 후
이 안쪽에 보시면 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습니다.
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근데 이게 좀 지나치게 깊어요. 그래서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그래도 우리가 뭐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로 최대한 스마트폰을 들지 않고서 스마트폰의 기능 등을 자동차 안에서 활용을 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지원하지 않는 어플리케이션 많기 때문에 이렇게 무선 충전을 하다가도 잠깐 잠깐 뭐 신호대기 때 들어가지고 좀 뭔가 확인을 해야 되는 시점에서는 이게 너무 깊다 보니까 좀 불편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가 뭐 전기차 시대가 많이 열렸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고는 있는데 여전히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전기차의 판매 대수는 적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 내수시장의 승용차 판매 대수가 한 150만 대 시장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전기차는 여전히 뭐 한 2만 대 수준? 그러니까 우리가 퍼센테이지로 본다면 여전히 적은 숫자의 전기차가 팔려나가고 있고요. 그마저도 보조금이 없으면 굉장히 힘들 거라는 얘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전기차 자체가 워낙 비싼 차이기 때문에 보조금이 없으면 일반 소비자가 구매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상 그래요. 그래서 보조금이 이제 점점 줄어가고 있는 형편에서 과연 전기차의 시대가 완전히 활짝 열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은 그 기사를 쓰고 있는 저희들도 조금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의심을요. 실제로 뭐 유럽 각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에서는 보조금을 규모를 좀 줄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매년 이제 보조금을 줄여 나간다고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올해 전기차 보조금은 이미 다 소진이 됐습니다. 사전 계약분을 포함하면 소진된 걸로 현재 파악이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회사에서도 그 전기차 보조금 규모에 맞춰서 생산 계획을 잡고 있고, 그게 만약에 채워진다면 그 다음부터는 전기차를 만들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차는 만들어서 파는 것 자체가 좀 손해이기 때문에 전기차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큰 판매 대수, 생산 대수를 가져가지 않는 것이 이제 업계의 정설이고요. 그래서 이미 뭐 코나나 니로 역시 올해 판매분에 대한 생산 계획은 이미 끝났다. 그래서 올해 전기차를 사고 싶은 분들이 있다라면 요새는 뭐 렌터카 업체들이 신차 장기 렌터카로 전기차를 판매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을 동원하지 않는 이상 올해 신차로서 전기차를 구매하는 것은 현재 약간은 힘든 상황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10km 구간.
자, 오늘 저와 함께 니로 EV에 대한 아주 짧은 경험을 마쳐봤는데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전기차는 사용 경험이 특별히 더 필요한 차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짧은 시승만으로는 어떤 이 전기차만의 감성을 충분히 전달할 수 없었다라는 점 미리 좀 양해 말씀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기차가 과연 실제 내연기관차와 비교해서 얼마만큼의 실용성을 가지고 있나, 그리고 성능이 부족한 부분은 없나, 그런 부분들을 조금은 전달이 될 수 있었기를 바라는 바이고요. 그런 부분에서 다음에 또 이런 전기차를 통해서 어떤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면 그때는 조금 더 치밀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박진우 기자의 시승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